법을 위반하면 어느 누구든지 대통령도 말할 것도 없이 그에 대한 처벌을 받는 것이 당연한 순리입니다. 그게 법치주의고 법 위에 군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근대사법의 기본입니다. 맞습니다. 좀 한번 보시죠.
그 간사님 말 대표로 말씀하시죠. 합의된 거 없고 나는 저 전당대회를 빨리 해야 된다.
끝나셨어요? 오늘 좀 어떤 얘기 하셨어요?
어떤 얘기 좀 나누셨어요?
지금 물어보세요.
어차피 말 안 했을 사람한테 안 묻는
뭐 왜 이런 것이 했는지 오히려 그게 의원들 모아가지고 의견을 듣고 했으면 굉장한 임팩트가 있었잖아. 그러니까 그게 조금 부족했다. 그런 이야기를.
앞으로 삼선 의원들 모두는 이재명 정부의 그런 또 민주당의 입법 폭거, 그다음에 위헌 위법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가장 강력하게 한마음 한뜻으로 좀 대응하기로 이렇게 했다는 그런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김용태 위원장 거취 관련 문제 관련해서는 하나의 의견으로 취해진 것이 아니라 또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 의견들을 취합해가지고 김용태 위원장에게 제가 별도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단순하게 이제 거취 관련 문제가 아니라 당의 쇄신과 그 다음에 발전 방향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었기 때문에 삼선들의 그런 의견들 취합해서 김용태 위원장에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